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청소년기의 소비 생활 중 합리적인 소비 생활의 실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학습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청소년기의 비합리적인 소비 성향으로는 충동 소비, 모방 소비, 과시 소비, 과소비가 있습니다. 둘째, 현대의 대표적인 소비 환경 변화는 기업이 제공하는 정보에만 의존하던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소비자가 정보를 탐색하고 제품을 평가하며 기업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적극적인 소비자로 바뀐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합리적인 소비 생활의 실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합리적인 구매 의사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소비자 정보를 활용하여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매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단계. 사고자 하는 상품의 종류, 가격, 품질, 제조회사, 판매처 등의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 여러 상품을 비교하여 우선순위를 정하는 단계. 구매 시기, 구매 장소, 지급 방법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상품을 선택하여 구매하는 단계. 구매한 상품을 평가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렇게 소비자는 5단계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통해 합리적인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비자는 상품에 대한 정보를 어디에서 얻을까요? 소비자 정보의 원천 중 개인적 원천은 가족이나 친구, 자신의 경험에서 얻는 정보입니다. 장점으로는 비교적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사용해본 사람의 경험을 통한 정보이므로 유용한 면이 있으나 단점으로는 주관적인 판단에 따른 정보가 대부분이므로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상업적 원천은 대중매체를 통한 광고나 판매원의 설명 등에서 얻는 정보입니다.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단점으로는 생산자가 팔 목적으로 제공하므로 객관성이 부족하고 과장되기 쉬우며 구매를 부추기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중립적 원천은 정부나 공공기관, 소비자 단체 등에서 얻는 정보입니다. 객관적이고 공정하며 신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정보를 얻는 데 시간과 노력, 비용 등이 드는 단점이 있지만 최근에는 인터넷에서 비교적 쉽게 얻을 수 있기도 합니다. 소비자 정보의 종류에는 사용정보, 시험정보, 가격정보, 보증정보, 품질정보가 있습니다. 최근에 새롭게 나타난 소비자 중 reviewsumer는 리뷰와 consumer를 결합한 용어로서 신제품을 미리 써보고 품평하여 다른 사람들의 소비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집단을 말합니다. Black consumer는 구매한 상품에 대한 보상금 등을 목적으로 기업에 악성 민원을 제기하는 소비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고의적으로 피해를 입거나 상품의 하자로 인한 피해 보상을 과도하게 요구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항목이 포함되는 소비자 정보에 해당하는 것은 상품의 기능, 사용 방법, 주의사항, 상품의 용도, 보관 방법. 1번 사용정보, 2번 시험정보, 3번 가격정보, 4번 보증정보, 5번 품질정보. 네. 정답은 1번입니다. 사용설명서에 상품의 기능, 사용 방법, 주의사항, 상품의 용도, 보관 방법 등이 표시된 것은 사용 정보입니다. 소비자 정보의 원천에서 상업적 원천에 따른 예를 서술하시오. 네. 정답은 TV나 인터넷 광고, 상품 판매원의 설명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은 구매의 필요성 인식, 정보 탐색, 대안의 평가, 선택, 구매 후 평가 순입니다. 소비자 정보의 원천 중 개인적 원천은 자신의 경험, 가족이나 친구 등으로부터 얻는 정보이며, 상업적 원천은 대중매체의 광고나 판매원의 설명 등으로부터 얻는 정보이며, 중립적 원천은 정부나 공공기관, 소비자 단체 등으로부터 얻는 정보입니다.
소비자 정보의 종류에는 사용정보, 시험정보, 가격정보, 보증정보, 품질정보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청소년기의 소비 생활 중 소비자 문제의 해결 방안에 대해서 배울 텐데, 소비자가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보고 오세요.